오늘의 말씀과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누가복음 24장 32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감사일지로는 주님이 제 삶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곁에 계셨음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하며 십자가의 고통을 끝까지 감당하신 주님의 순종과 사랑에 감사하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의 능력을 믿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결심 문장과 오늘의 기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님이 내 옆에 계심을 믿으며 매일의 걸음 속에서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으며 좌절과 두려움 속에 주님을 알아보지 못할 때가 있으며 그 순간에도 주님은 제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조용히 제 마음에 말씀해 주심을 믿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와닿은 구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